공부를 진짜 안 했고 그냥 친구들이랑 만나서 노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살았는데, 고3 때 갑자기 이제 아버지가 낙상사로 돌아가시는 바람에 사고가 나가지고 이제 아버지 장례를 다 치르고 엄마가 부탁을 하더라고. 전문대학교 졸업장이라도 따와줬으면 좋겠다. 그래도 뭐 전문대 다니는데 그래도 요 안에서만큼 최선을 다해보자 해가지고 특수용접기능사, 용접산업기사까지 따고 조선소에 취업을 했지. 그 당시에 한 8천 몇백 명이 원서를 넣었는데 39명이 뽑혔어. 그래도 대기업이니까 기분이 엄청 좋았지. 그리고 그 회사에 들어갔을 때 골리앗 크레인을 봤을 때 와, 가슴이 진짜 웅장하더라고. 내 여기서 진짜 뭐 정년 퇴직할 때까지는 이 회사 댕겨야겠다 이런 마음이었지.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이 대기업의 로망이 없더라고. 내가 다녀보니까 열심히도 안 했고 솔직하게 말해서 그냥 뭐 평범하게 회사를 다녔어. 근데 한 입사 한 3, 4년 차에 조선 경기가 어려워지는 거야. 갑자기 어떤 형이 우리 사무실로 들어오더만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와, 다음 달 보너스가 안 나올 수도 있단다. 그래서 나는 뭐 26살 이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돈 나갈 때도 크게 없고 해서 뭐 그냥 그렇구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, 형들이 초조해하는 모습을 봤지. 그 형들은 이제 처자식도 있고 뭐 집 샀으면 이자 그런 게 나가는 게 있다 보니까 그런 형들을 보면서 갑자기 딱 문득 생각이 들었지. 나도 나중에 40대 초중반 후반이 됐을 때 회사가 저렇게 어려워져 가지고 월급이나 뭐 보너스나 이게 안 나온다 생각을 하니까 엄청 막막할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나가야겠다, 회사를. 집에 가서 얘기를 했지. 엄마는 계속 말렸지. 그러고 외삼촌까지 전화가 오더라고. 명구가 사이클이기 때문에 한 10년, 15년 주기로 또 경기가 좋아진다. 아, 그것도 알고 있었지. 근데 나는 결국에 또 회사 경기가 어려워질 때가 올 수도 있다. 그때 나갔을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. 그때 돼서 기술 배우려고 하거나 내만의 일을 찾으려고 하면 나는 늦을 것 같다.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 다음날 이제 회사를 가자말자 사인을 하고 나왔지.